그리고 이제 스님께서는 다툼이 없다 그랬잖아요. 다툼. 다툼이 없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다툼이 없는데 제일 필요한 덕목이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없어야 돼요. 내가 제일 이 자리에서 높다라는 생각이 있거나, 내가 나이가 많다라는 생각이 있거나, 내가 뭐 이 절에 오래 다녔다라는 생각이 있거나, 내가 뭐 어떤 자리에 있네라는 생각이 있는 순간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왜? 그 사람의 자리를 또는 권한을 넘어서려고 한다거나 그렇게 오해를 한다거나 그러면 한바탕 하게 되는 거죠. 네가 뭔데 하면서 이제 어? 이렇게 한바탕 싸워요. 이런 일들이 수시로 일어난다. 그래서 어, 어떤 자리에 있다라는 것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된다.